안녕하세요 여러분, 짜니짜니예요. 오늘은 짜파게티 먹어볼 건데 짜파게티에 뭘 추가해서 먹어볼 거예요. 먼저 짜파게티랑 연기 난다. 그리고 만두랑 떡갈비랑 갈비 그리고 밥 먹어볼 거예요. 먹어볼게요. 짜파게티 숟가락에다 좀 이게 지금 엄청 뜨거워서 숟가락에 미리 해놨어요. 그래서 너무 크다. 자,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떡갈비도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맛있어요. 만두가 뜨거워서 지금 좀 이따가. 갈비 먹어볼게요. 한번. 갈비는 맛있을까요? 맛있겠죠? 맛있어요. 짜파게티랑 약간 어울려서, 근데 만두는 비빔면이랑 어울려요. 제가 조금만 있다가 비빔면 먹는 영상을 곧 공개해드릴게요. 먹는 유형이에요. 유형. 자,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갈비 있잖아요. 갈비만 먹어서 약간 그런 거여서 짜파게티랑 한번 먹어볼게요.
또 그게 짜파게티랑 어울려요. 근데 제가 유튜버를 할 때 지금 제가 얘기를 좀 하면서 먹었. 지금 짜파게티는 맛있어요. 일단 아까 안 먹어본 만두를 먹어볼게요. 만두 맛있으니까 일단 밥을 만두를 좀 식히려고 식판이 지금 3개밖에 없거든요. 저 식판에 해서 이제 맛있게, 자, 이제 짜파게티를 좀 밥. 맛있어요. 근데 떡갈비도 그냥 먹으면 좀 그러니까 그냥 짜파게티 먹으면 그냥 짜파게티니까 너무 그냥 먹으면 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찬으로, 오늘은 반찬으로 이렇게 먹어본 거예요. 같이. 근데 저는 입 작습니다. 지금 카메라를 저 얼굴에 너무 가깝게 해놔서 크게 보이는 거예요. 얼굴도 원래 작습니다. 이렇게 뒤에 하면 좀 너무 커 보이죠? 원래 작은데 카메라를 너무 가까이 해놔서 그래요. 여러분 잘 보이게 하려고 카메라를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. 먼저 짜파게티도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
뜨거워서 이걸 이제 쪼개볼게요. 쪼갤게요. 이렇게 쪼갰어요. 안을. 제가 지금 식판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만두 다 쪼개고요. 일단 껍질을 뜨거우면 이렇게 쪼갰어요. 자, 저 식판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식판 잘 봤죠, 제가. 이렇게 너무 식판이 작아도 맛있기만 하면 다 좋아요. 갈비에 짜파게티. 맛있어요. 만두랑 짜파게티의 조합은 어떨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근데 만두랑 짜파게티만 먹지 않고 저는 이럴 때 이렇게 짜파게티를 너무 적죠? 너무 적어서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안 되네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제가 먹어볼 거예요. 제가 먼저 만두 먹고 짜파게티 먹고 이렇게 먹을 건데 따로 먹으니까 금방 삼켜버려서 제가 밥이랑 짜파게티만 이렇게 먼저 해놓고 지금 제가 젓가락으로 하고 있는 거는 이게 안 씹을 거예요. 봐봐요. 먹고 짜파게티 만두랑만 <clears throat> 제가 먹어봤는데 만두랑만 먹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여러분은 바로 짜파게티랑 만두랑 밥만 같이 이렇게 먹어볼 건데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전 계속해서 먹어볼게요. 갈비, 짜파게티, 맛있어요. 저 근데 며칠 전에 이빨 뺐어요. 모르시죠, 여러분? 제가 며칠 전에 이빨을 뺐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조금씩 자라고 있어요. 여러분, 오늘 맛있게 먹어봤어요. 맛있게 먹는 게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요. 빠이빠이. 그리고 여러분 주변 분들께, 친구들, 아는 사람께 추천 많이 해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빠이빠이.